School children that they are smart. 니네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거 아니야? 아, 넌 참 똑똑한데 공부만 좀만 하면 100점인데 이런 생각 다 갖고 살았잖아. 초등학교 때까지 다 나 천재로 지냈잖아요. 중학교 가는 순간 허 아닌가 봐. 약간 이렇게 되잖아. 그게 근데 엄마 아빠가 맨날 똑똑하다고 칭찬해주고 이러니까 그런 건데 그 school children 어떤 학교 다니는 친구들한테 that 이하라고 말했어. 야, 걔네 똑똑해 라고 말하는 건 자, telling 전체 주어, 동명사 주어니까 impair의 s. Impair가 손상시키다. 자꾸 똑똑하다라고 말하는 건 손상시킬 수 있어. 그들의 미래의 성과를. 미래 못한다니까. 왜 안 하는 줄 알아? 똑똑하니까 내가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지금 놀아도 돼. 이 생각을 한다니까. 그리고 똑똑하다라는 핑계에 숨어. 아, 사실 나 내가 꼭 조금만 공부했으면 나 1등 할 수 있었는데 내가 이번에 공부를 안 했어요. 이런 어떤 핑계 뒤에 숨는 거죠. 반면에 telling them that they work hard. 그 중간 과정을 얘기한 거지. 성적이 안 좋아도 어 니네 되게 열심히 한다 라는 그 과정적인 칭찬을 걔네한테 말해주거나 아니면 not praising them at all, 전혀 그들을 칭찬하지 않는 것 자체가 leads them to work harder in the future, 그들이 미래에 좀 더 일을 열심히 하게끔 이끌 수 있다는 거죠. Lead 5형식이기 때문에 lead A to B야. 그럼 나 여기서 질문 들어갈까? 왜 lead S가 붙었니? 다이나, lead S 왜 있어?
Telling.
Telling이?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할 건데 A or B면 B에만 주거든요, 동사를. 그래서 not praising에 걸립니다. 근데 어쨌든 not praising에 걸린다고 해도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하잖아? 그래서 leads야. Not praising으로 본 거죠. A or B면 주어를 B로 보기 때문에 not praising에 걸려서 lead S 붙는다. Therefore, 그러므로 attempting to convince people to be impressed with themselves can actually make people do worse, which isn't all that surprising really. 그러니까 사실 칭찬하지 않는 게 미래의 걔네가 좀 더 열심히 하게끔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attempting to 우리는 시도를 했거든. Convince 설득하고 싶었던 거야. 사람들한테 뭐 하도록 설득하려고 했냐면 be impressed with 감명받도록 하는 거지. 본인 스스로한테. 본인 스스로한테 사람들이 감명받게 하려고 시도하는 것 자체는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덜하게 만들었대. 그죠? 덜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감동하도록 설득하려는 시도하는 것 자체는 사람들을 더 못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 사실 자체는 isn't all that, all that, that 그렇게 놀랍진 않다. 이런 뜻이거든요. Isn't all that surprising really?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야, 얘들아? 사람들한테 스스로한테 감명을 느끼라고 시도했던 것 자체는 더 못하게 했대.
스스로한테 감명받게 하는 게 뭔지 알아? 오, 오, 나 너무 똑똑해. 약간 이런 순간이 오잖아. 왜? 어렸을 때 수학 문제 하나 풀면 사실 되게 간단한 건데, 아, 우리 애기 똑똑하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그걸 자꾸 시도를 하다 보니까 더 잘하게 하기 위함이거든. 부모님 입장에서는. 너 잘해. 이것도 한번 해볼까? 저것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싶었던 건데, 그게 아니라 애들을 더 못하게 한다는 거지. 근데 놀랍진 않죠. 애들 점점 안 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convincing people to rely mostly on their self-esteem is really telling them that they can't count on other people. That is a mighty unhappy thought indeed. 이거 봐. 사람들한테 rely on 의존하라며 mostly 대체로 그들의 self-esteem이 자존감이야. 본인의 자존감에 의존하라고 설득한다는 건 동명사 주어 비동사 is, 그리고 convince 5형식 동사니까 A to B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본인의 자존감에 의존하로 설득한 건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죠. 걔네는 뭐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의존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잖아. 야, 네가 제일 잘났어. 누구 말을 들어? 네 말이 다 맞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이거는 mighty unhappy thought. Mighty가 엄청 강력한 거야. 마이티 마우스 들어본 적 있잖아. 엄청 강력한 생쥐, 막 근육 달리는 생쥐들 마이티 마우스라는 만화도 있었잖아. 그래서 mighty unhappy thought, 정말로 엄청 크게 안 행복한 생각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어울려 살아야 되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 세상에. 그래서 worse still, 더 나쁜 건 뭔지 알아? 이거죠. still이 여기서는 비교급 강조처럼 쓰인 거죠. 훨씬 더 나쁜 건 사람들이 probably hear the message, 어떤 메시지를 듣게 되냐면 메시지랑 that이랑 동격이야. They should think and act like they are better and more important than other people. 아, 엄마들이나 아니면 주변 선생님들이 자꾸 칭찬하면 어떤 메시지를 아이들이 받아들이냐면 본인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 해야 된대. Like 뭐처럼 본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이고 좀 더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게끔 행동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듣는다는 거죠. 심지어 ordinary rules don't apply to them. 일반적인 규칙은 그들한테 적용이 안 된다라는 그 메시지를 듣는 거죠. 자, or 뒤에 that 별표 쳐봐. 이게 중요해. 메시지 뒤에 that 있죠. Or 뒤에도 that 있지 않아요? 동격 접속사인데 접속사도 병렬이 됩니다. 그래서 or 뒤에도 that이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일반적인 규칙은 본인들한테 적용이 안 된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않아? 막 애들 다 혼났는데 난 안 혼나. 왜? 난 선생님한테 이쁨을 받는 유일한 제자야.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your self-esteem derives from the esteem of others. 야, 그 자존감이라는 건 누가 칭찬해서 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 비롯되는 거냐면 다른 사람들에 대한 esteem 존중으로부터 오는 거야. 내가 남을 존중하면서 나도 내 자존감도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Why shout out your victories if no one hears you? 물어보는 거잖아, 다시 한번. 야, 아무도 네 말 안 듣는데. 왜 너의 승리에 대해서 외쳐?
이런 거지. 옆에서 예를 들면 나 이번에 영어 5등급이야. 누가 이랬어. 이번에 3모 보면서. 근데 옆에 있는 내가 어, 나 어떻게 미쳤나 봐. 하나 틀렸어. 어떡하지? 45번 틀렸네? 이래. 그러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굳이 아무도 안 듣는데 네 승리를 못하라고 외쳐? 약간 이런 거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하고자 했던 말은 뭔데? 처음부터 흐르는 건 뭔데? 잘난 척 하지 마라가 아니잖아. 애초부터 뭐가 잘못했던 건데? 칭찬 많이 했지, 제일 첫 번째. 스마트하다라고 들었잖아. 스마트 왜 했는데? 그 얘기 왜 해줬어? 자존감 세워주려고 한 거거든요. 그럼 지나친 자존감 세우는 행동을 되게 많이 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대? Do worse, 더 못했다며. 왜? 어떤 메시지를 들어서? 나는 이미 나. 남들보다 나아. 어, 나 그냥 내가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리고 일반적인 규칙은 나한테 적용도 안 돼. 약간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자존감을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면 그건 약간 위험할 수 있다. 좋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가는 거지, 내용 자체는.